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한마디 문무일입니다. 조선시대에 이조 전랑이라고 하는 벼슬이 있었습니다. 바로 정오품 전랑 그리고 정육품 좌랑 통칭해서 이조 전랑이라고 불렀습니다. 힘이 대단히 셌습니다. 관원을 선발하고 심사하고 인사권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누구나 탐내는 그런 직책인 것만큼은 틀림없었습니다. 그런데 양측이 대립되는 그런 일이 생겼습니다. 신진사류로부터 인기가 있었던 김효원이라는 사람이 추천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반대하고 나선 심의겸이라는 사람이 왜 이 사람이 이조 전랑으로서 부적격인가? 그가 바로 세도가인 윤원형의 문객으로 아부아첨을 하는 사람이 전랑으로서는 부적격하다 해서 반대를 한 겁니다. 그런데 세월이 흘러서 전랑이 됐던 김효원이 공교롭게도 심의겸의 동생 김춘겸이 전랑 추천을 되자 또 반대하고 나선 겁니다. 자, 이쯤 되니 양쪽이 서로 감정이 격화되고 점차 이조 전랑 자리를 놓고 싸움이 벌어지게 되는데, 한 사람은 동쪽에 그리고 서쪽에 심의겸, 이래서 동인 서인, 이때부터 붕당의 역사는 시작이 됩니다. 동서남북, 이 사색이라고 그럽니다마는 사색당쟁이라고 그러죠. 칼라나 색깔이 아니고 동서남북, 이걸 지칭해서 사색당쟁이라고 했는데, 이 사색당쟁의 역사는 금년까지 줄잡아 444년입니다. 이렇게 치열하게 그 붕당의 역사가 시작이 되면서 18년 후에 임진왜란 때는 기상천외의 일이 벌어집니다. 동인과 즉 남인과 서인이 일본에 통신사를 보냈는데 풍신수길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조선을 침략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알아보라 했는데 다녀온 두 사람이 반대 의견을 내놓습니다. 한 사람은 절대 그들이 침략해 올 것 같지가 않다. 또 한 사람은 침략하러 올 거다, 침략할 거다. 반대 의견을 자신들의 당파에 의해서 의견을 내놓았는데, 자, 이쯤 되면 조정에서 어떤 판단을 했겠습니까? 물론 7년 임진왜란은 혹독한 그런 전쟁을 겪게 됩니다. 자, 이쪽 저쪽 어떤 쪽으로 설 건가? 끈을 잡아야 되는데, 줄을 잡아야 되는데, 이러한 분위기가 아직도 해결되지 않고 있는 한국 사회. 좌 아니면 우, 우 아니면 좌. 이거 별로 바람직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좌도 아니고 우도 아니고 오직 대한민국을 생각하는 그러한 국민들의 깨우침이 필요한 시점이 바로 지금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문득 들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왜 중용이라는 말 있지 않습니까? 중용, 가운데 중자에 떳떳할 용자. 이 중용은 과거에 고대 중국의 제왕의 기본 원리로 사용했던 그 유명한 말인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중용. 이 중용이 중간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중간이 아니고 바로 중심을 잡는 그런 위치가 바로 중용의 위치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과하거나 부족함이 없이 떳떳하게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상태가 바로 중용이라고 하면, 자, 중용의 정서가 우리에게 있느냐 없느냐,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러한 리더십이 절실히 필요하다는 그런 얘기죠. 자, 그러면 우리 한국 사회의 직업 정치인 가운데 리더십을 발휘하는 쪽에서 스승이 있느냐 없느냐, 그런 스승의 리더십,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어른의 리더십이 참 아쉬운 그런 세상이 아닌가 싶어서 오늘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한마디 이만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